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시편 109편은 아주 대표적인 저주시입니다. 시편 안에 이렇게 저주시들이 많이 있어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윗이 그 주변에 있었던 여러 정적들, 다윗을 미워하는 사람들, 이들에 대하여 이렇게 쏟아놓는 그의 저주들, 이런 게 오늘 우리를 굉장히 낯설게 만듭니다. 왜 이런 저주시가 있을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하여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교훈과는 전혀 맞지 않는 저주들이니까요. 특별히 시편 109편이 여러 저주시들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심한 수위의 저주를 쏟아놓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하죠. 오늘 본문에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니이다. 그들을 사랑했답니다. 다윗은 사랑했지만 그들은 그것을 미움으로 되갚아 준 거죠. 이에 대하여 다윗은 굉장한 배신감을 느끼고 그들을 향하여 저주를 쏟아놓는데요. 입에 차마 담지 못할 만큼 심각한 그런 저주들을 쏟아놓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그리고 이 시 안에서 우리가 뭘 배울 수 있을까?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기도 많이 하는 분들을 여러분 다들 한두 분씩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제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분들 중에는 때로 자신의 인격을 잘 지키지 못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기도를 그렇게 많이 하는데도 왜 인격의 변화는 없고 도리어 그런 분들이 참 많죠. 자기 자신 잘 모르는 분들. 남에 대해서는 이러쿵저러쿵 얘기를 하지만 자기 자신의 인격에 대해서는 통찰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왜 기도를 많이 하는데 왜 자신의 인격을 통찰하지 못할까? 단언컨대 기도의 방법, 기도를 잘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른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이럴 수가 없어요. 그의 인격이 날마다 좋아질 수밖에 없고 자기 자신을 성찰할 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의 깊은 대화와 그리고 또 내 속에 있는 소망을 하나님 앞에 끌어내지 못하고 계속해서 가면 쓰는 훈련을 한 거예요. 말하자면 사울 왕이 다윗에게 입히려 했던 갑옷을 그 자신이 계속해서 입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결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기 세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차라리 기도를 빨리 멈추는 게 좋습니다. 기도를 안 하는 게 더 나아요. 그분이 하고 있는 기도가 하나님께 올려지는 기도가 아니고 자기 자신에게 하고 있는 자기 세뇌, 자기 위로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좀 놀라실지 몰라도 시편 109편처럼 기도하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시편 109편에 다윗은 미워하는 사람을 미워한다고 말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 마음 안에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 자기는 그 정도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죠. 그걸 인정하고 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 앞에 착하게 보이고 싶잖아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잖아요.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지 우리는 다 동의는 안 돼도 그래도 알고는 있단 말이죠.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는 것도 우린 너무 잘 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결론을 알고 나니까 과정을 다 생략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원수를 무턱대고 사랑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사랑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한단 말이죠. 자꾸 하나님, 저 원수를 사랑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저 사람도 사정이 있겠죠. 이렇게 착하게 기도를 해요. 그러고는 실제로 그 원수는 전혀 용서도 하지 못했고 사랑하지도 못해요. 이게 이제 오늘 우리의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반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다윗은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온갖 저주를 다 쏟아놓습니다. 그렇지만 뒤에 가서 그 원수를 실제로 사랑하고 용서하는 사람 다윗이거든요. 물론 인생 말년에 솔로몬에게 그 다윗의 개인적인 원수 원한을 다 갚아달라고 부탁을 하고 죽기는 합니다만, 그 이전에 그를 욕설을 퍼부었던 시므이, 그의 아들을 그 다윗의 개인적인 부탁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창에 찔러 죽이고 다윗에게 도리어 화를 냈던 요압, 그리고 또 여러 다윗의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에 대하여 다윗은 항상 후한 모습을 보입니다. 기도할 때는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 미워 죽겠습니다. 도리어 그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다 드러냈던 겁니다. 내가 뭘 옷을 입고 갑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그런 기도들을 해요. 착한 기도, 착해 빠진 기도, 내 속에 있는 감정과 전혀 상관없는 기도들을 합니다. 그러나 다윗처럼 산전수전 다 겪고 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결코 내 속에 있는 마음을 숨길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밉습니다. 하나님, 싫습니다. 하나님, 내 속에 악이 그득합니다. 이걸 통찰할 수 있어야 기도는 바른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 벌거벗고 나가야 됩니다. 이와 같은 기도들을 쭉 드릴 때 결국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위로를 주시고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거거든요. 내가 의지적으로 하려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랑하려고 애를 쓰는 마음도 해야 되지만, 그러나 내 의지를 믿기보다 하나님께서 내게 신령한 힘을 주셔서 원수도 사랑하고 그리고 정말 나눌 수 있는 마음도 내게 주시고 내 본성과는 상관없는 기적적인 인격을 내게 주실 수 있는 그 역사가 하나님 앞에 솔직함으로 나아가는 기도 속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이런 기도를 5분간 딱 하고 난 내 속에 있는 마음 할 얘기 다 했어 하고 끝내고 그냥 돌아서면요, <laughs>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건 좀 긴 호흡으로 해야 할 기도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만지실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다 드려야 되죠. 그러니까 이런 기도의 결론을 너무 빨리 내버리고 난 내 속에 있는 얘기 다 했다고 하고 끝낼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마음 만지실 때를 천천히 기다리면서 같이 기도를 해야 됩니다.
아까도 먼저도 말씀드렸던 그렇게 기도해도 인격이 바뀌지 않는 분들이 하는 가장 심각한 기도의 문제가 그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실 시간을 주지 않고 귀 기울일 생각이 전혀 없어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겠지라고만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무슨 얘기 하려고 하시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오늘은 우리가 좀 벌거벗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솔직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래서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인격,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나은 인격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이 깊어집니다. 감기 걸리지 않을 수 있도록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워버리지 마시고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수치를 겉옷같이 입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